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전투의 신 이세돌 구단의 바둑을 준비했습니다. 상대는 중국의 천재였던 왕레이 선수죠. 왕레이 선수도 이제 나이를 꽤 먹었습니다만 예전에는 정말 왕레이도 중국에서 기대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대항마, 이세돌 구단의 대항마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고요. 한때 중국 랭킹 1위도 잠시 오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했고 결국 세계 타이틀 하나 없이 구단도 되지 못하고 현재까지도 8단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대에 미치지 못했죠. 두 기사의 대결인데요. 오늘 대결은 특별한 게 2019년 삼성화재배예요. 이세돌 구단이 2019년에 은퇴를 했거든요. 정말 은퇴 직전 경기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기사의 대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왕레이 선수고요. 백이 이세돌 구단입니다. 이세돌 구단은 이때는 인공지능 학습을 거의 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초반 정석부터 나오는데요. 초반 정석 이 모양은 굉장히 유행했던 모양이긴 합니다만 이세돌 구단은 인공지능 정석을 두지 않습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쪽을 한 칸 띄어서 이렇게 뚫리면서 진행을 하던가 아니면 이쪽을 붙여서 역시 뚫리면서 진행하는 수 두 개를 추천하는데 실전에는 끊어갑니다. 이 수는 여기를 만약에 따내면 여기를 막고 두겠다는 이야기인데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흑이 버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실전에는 여기를 나가면서 바꿔치기 형태로 펼쳐지는데요. 이 바꿔치기 형태도 흑이 좋다고 해요. 이세돌 구단은 이세돌 구단만의 정석을 두었지만 이 결과는 인공지능은 흑이 한 집에서 두 집 정도 편하다고 합니다. 실전에 이곳을 눈목자로 걸쳐갔고요. 받을 때 나릿자로 또 한번 압박해 가는데 왕레이 선수도 중앙 쪽을 나가면서 상변을 견제했고요. 이세돌 구단도 발빠르게 우변을 차지합니다. 왕레이가 이렇게 상변을 견제했는데 이쪽을 받지 않자 바로 들어갔고요. 백도 이 자리는 받아야 되는 자리입니다. 만약에 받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을 하다가는 일단 자체로도 공격이 안 될 뿐더러 약점도 많고요. 최종적으로 여기를 뻗었을 때 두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백이 이쪽을 단수치면 이어서 이렇게 잡을 수 있어 보이는데 잡는 게 아니죠. 끊고 나서 이곳을 넘어가 버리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곤란해요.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막아가는 수 생각할 수 있겠죠. 받아주면 이렇게 잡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으면 단수치고 막을 수 있어 보이는데 역시 지금도 끊는 수가 있어서 안 됩니다. 결국 뻗어서 흑이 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 받았고요. 왕레이도 한 칸으로 두니까 이세돌 구단 아예 손을 뺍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을 계속해서 나오는 진행은 흑이 이런 식으로 성동격설 수법을 둘 때 나오기에도 애매하고요. 이쪽 석점이 크기 때문에 나올 수도 없고 뒤로 받자니 일방적으로 공격을 당해서 이럴 바에는 손을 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또 한 번 인공지능 정석을 왕레이가 사용하는데요. 왕레이 선수는 어느 정도 인공지능 학습이 이때도 돼 있던 것 같습니다. 이쪽 젖히는 수, 지금도 유행하는 수인데 있는 수가 많이 두어지죠. 여기 있고 이렇게 두 칸 벌려서 많이 두어지는데 이세돌 구단은 여기서 또 한 번 이세돌 구단만의 정석을 둡니다. 여기를 단수치고요. 이렇게 씌워가는 정석을 펼치는데 정석이라 하기는 좀 뭐하죠. 끊고 이으니까 흑이 선수로 귀의 실리를 차지하고 또 한 번 이쪽 어딘가로 올 수 있어서 여기도 흑이 잘 됐다고 합니다. 이세돌 구단이 계속해서 초반에 약간씩 실점을 하고 있어요. 이세돌 구단은 이런 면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은퇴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암기로 변해가는 거죠. 원래 바둑이라는 그 스포츠가 초반에 자신의 감각대로 창의성을 키울 수 있고 그 창의성 있는 수들로 인해 정말 재밌는 내용을 보여줄 때가 많은데 요즘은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암기의 스포츠로 변해버렸습니다. 초반엔 누가 누가 더 많이 외우냐 그 싸움으로 변해서 이세돌 구단은 이 점이 실증나서 은퇴하지 않았을까 감히 예측해 봅니다. 다시 바둑으로 돌아와서요. 이세돌 구단은 위쪽으로 씌워가는데 다가가는 게 일감이지만 그러면 백도 못 살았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하나 씌워놓고 다가가자는 이야기고요. 왕레이도 도망갑니다. 그리고 이세돌 구단 계속 쫓아가지만 왕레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실리를 차지합니다. 사실 이 수가 일감이에요. 왜냐면 여기를 계속 받아주다가는 백이 그냥 이렇게만 지켜도 이 집이 꽤 크게 납니다. 여기 자기가 다 굳어진다면 막상 집으로는 백도 좌상귀에 잡은 돌도 있고 발빠르게 우변 하변을 다 차지해서 흑도 큰 집이 없거든요. 백이 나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왕레이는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수가 무리수였어요. 인간이 보기에는 일감인 이수였는데 이세돌 구단의 수읽기로 순식간에 흐름을 내어줍니다. 참고로 이 전까지의 인공지능 수치는 거의 8대2 정도로 4-5집 왕레이가 유리하다고 합니다. 옛날 같으면 정석 몇 개만 둔 건데 이미 인공지능 정석으로 인해 차이가 벌어졌다는 이야기죠.
실전에는 막았고요. 이곳을 둘 때 뻗어서 두는데요. 여기서라도 지금 왕레이는 중앙 쪽으로 두는 게 나았습니다. 이곳을 버리더라도 이쪽 집은 아까 지킨 것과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그게 나았는데 실전에 계속 뻗어서 이도를 살려가고요. 이렇게 되니까 하변 쪽이 굉장히 약해졌습니다. 물론 이래도 흑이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아직까지도 바둑이 흑이 유리해요. 지금 왕레이 생각은 하변 쪽은 사실 위험한 게 없단 이야기예요. 이런 식으로 모자 씌우는 거는 이곳으로 뚫어도 되고 여기로 뚫어도 되고 탈출로가 확실히 있고요. 강하게 공격 온다면 이 붙이는 수인데 젖혀서 둘 수 있기 때문에 무섭지가 않다는 겁니다. 끊을 때 단수 쳐서 백이 이렇게 잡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끝내기만 됐다고 보면 백집이 20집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흑도 빵 때림을 얻었고 백이 후수로 이쪽을 잡은 거기 때문에 정말 별게 없단 이야기죠. 그래서 이쪽을 붙일 때 결국 여기에 나가야 되는데 여기에 봉쇄가 안 됩니다. 이렇게 씌우면 이쪽을 밀어서 끊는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두면 여기를 밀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봉쇄가 안 돼서 공격이 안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레이도 이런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좌하귀를 둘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 판단은 완전 틀렸습니다. 실전에 잠시 후에 나오는데요. 일단 실전에는 좌변 쪽을 먼저 선수 활용을 하는데 이게 일단 기민했어요. 만약에 하변 쪽을 먼저 공격했으면 어떻게 보면 예상하지 못한 수가 나오더라도 손 빼고 좌변 쪽 차지하면 어느 정도 만회가 되거든요. 이세돌 9단 노련하게 먼저 좌변 쪽을 교환하면서 이득을 봅니다. 여기서 흑은 있는 수가 정수라고 하는데 실전에는 이렇게 단수를 쳤고요. 이러니까 조금 추격을 하고 나서 드디어 나왔죠? 이 하변에 치받은 묘수. 이 묘수 한 방으로 이 바둑의 판도가 뒤바뀌게 됩니다. 뭐 당장은 이래도 흑이 한 집 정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치받는 수 이후에 왕레이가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차이가 결국은 이세돌 9단 쪽으로 벌어지는 원인이 됩니다. 일단 이 수 절대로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여기 만약에 예상했으면 좌하귀 뒀을 리가 없죠. 좌하귀에 100집 20집 나는 거 깨자고 뒀다가 하변 쪽에 똑같이 20집이 나면 이 좌변 쪽 두터운 만큼 손해를 본 거거든요. 둘 이유가 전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수 왕레이는 못 봤고요.
실전에 이쪽을 뻗을 때 이렇게 끼워서 두니까 아까 빵 때림하고 둔 거랑은 천지 차이가 나죠. 왕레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계산하고 있던 집에서 갑자기 100집이 20집이 그냥 흑한테 두터운도 없이 공짜로 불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초조했을 겁니다. 인공지능은 물론 이러고 버리고 두면 흑이 한 집 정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일단 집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냥 버렸다고 계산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버렸다고 계산을 하고 집을 계산해 보면 백집이 하변 쪽이 10, 14, 18, 21집 정도, 21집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여기가 3, 5, 7, 9, 17 정도. 그러면 합쳐서 38집입니다. 우측도 지금 끊으면 이렇게 뒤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큰 집은 아니지만 한 5집 정도 볼 수 있겠죠. 합쳐서 41, 두세 집 정도. 거기에 좌변입니다. 좌변 쪽은 아직 미지수기 때문에 세진 않겠습니다. 백집은 42, 세 집의 좌변이고요. 흑집은 여기가 8, 여기가 8집, 합쳐서 16집, 그리고 여기도 둘, 넷, 여섯, 일곱, 8집. 그럼 합쳐서 24집에 여기는 그래도 흑이 잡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요 정도 경계선으로 집을 세면요. 10, 16, 18, 20, 한 25집입니다. 그러면 49집이죠. 집으로 이미 만만치 않은데 좌측이 있기 때문에 요거 흑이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는 형세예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이세돌 구단이 굉장히 유리한 형세처럼 보입니다. 하변 쪽 집이 굉장히 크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인공지능의 생각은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있고요. 여기 좌변 쪽이 만약에 집이 지어진다고 하면 흑이 아까 집균형 볼 때 한 요 정도 경계선으로 봤는데 이제는 여기까지가 선수가 되고요. 이쪽 젖혀있는 수도 흑이 할 수가 있죠. 이런 부수입들이 있어서 백이 물론 좌변 쪽에 15집이 나더라도 두터움과 맛과 여기 늘어나는 부수입으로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집을 찾아야 되는 형세 판단이기 때문에 왕레이 입장에서는 이걸 그냥 버릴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전에 그 초조함이 그대로 나타나는 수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 붙임수인데요. 이 붙임수가 이 바둑을 나쁘게 만든 첫 번째 실착입니다. 여기 두니까 드디어 처음으로 백 쪽으로 그래프가 조금 넘어갔어요. 백이 이쪽 뒤로 받을 때 왕레이는 좋은 수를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를 뻗어서 두면 이거는 그냥 버리고 두는 건데요. 그게 아니라 이쪽을 젖히는 수를 보고 있던 거죠.
백이 이쪽을 위로 막을 순 있지만 흑도 파고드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파고드는 수, 부분적으로는 아주 좋은 맥점이에요. 물론 인공지능은 지금도 이렇게 이어서 버리라고 합니다. 확실히 흑이 손해를 봤지만 이렇게 버리면 아직도 조금이나마 백이 유리하긴 하지만 팽팽한 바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실전에는 여기를 두고요. 이을 때 이쪽 있고 잡으니까 하변 쪽이 살았습니다. 기가 막히게 살았죠. 이렇게 살아서 이 바둑 지금 흑이 집으로 다시 역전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 다음 수가 중요했어요. 이 다음 수라도 정확하게 찾았으면 한 집 반 정도의 차이였습니다. 이곳을 무조건 따냈어야 돼요. 물론 백이 유리하긴 하지만 여기를 따냈어야 된다고 인공지능 말합니다. 이건 뭐냐면 백이 여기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공격 가능해서 이 돌이 못 살아있어요. 그런데 이거 못 살아있어도 괜찮으니까 중앙 쪽에서 활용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중앙 쪽에서 활용을 하고 나중에 여기를 뭐 젖히거나 해서 패맛을 노리란 이야기죠. 나중에 이렇게 젖히면 패가 날 수밖에 없겠죠. 백도 메워가고 물론 좀 늘어진 패긴 하지만 패맛이 있습니다. 하변 쪽을 역시 버리란 이야기예요. 지금 우측의 집을 생각해서 중앙 쪽도 조금 얻어내고 우측도 다 버티고 나중에 패도 있고 그래도 흑이 따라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는데 왕레이 여기 막았습니다. 이 막은 수 너무 이해가 되는 수지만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여기 두니까 이세돌 구단이 여기까지 따낼 수 있어서 지금 왕레이가 한 거는 하변 쪽 20집 정도 벌었죠. 아까 20집 정도 백이 날 수 있는 곳을 살아뒀습니다. 하지만 우변 쪽에서 이미 백이 이곳을 먹어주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5집 이상 손해를 봤고요. 중앙 쪽에서 백이 먼저 손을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20집 더 되는 손해를 봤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흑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미지수인 집을 흑 쪽으로 가져왔어야 되는데 지금 그 미지수를 백이 다 가져가기 일보 직전이죠. 중앙 쪽이 두터워지면서 이 바둑 이렇게 되니까 이세돌 구단이 다시 엄청나게 유리한 바둑이 됩니다. 원래 왕레이가 한 80% 유리했는데 이세돌 구단이 역으로 80% 유리한 바둑이 되고요. 이 이후로 기회를 한 번도 내주지 않습니다. 이세돌 구단 정말 날카롭죠. 은퇴하기 직전의 바둑인데도 이미 세계 정상권의 수읽기 실력을 보여준 한 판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바둑 보시면 이세돌 구단의 날카로움을 아실 거예요. 지금 여기 석점을 잡으면서 이렇게 두면 집으로 이미 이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왕레이가 마지막 승부로 여기를 끊어가는데 이세돌 구단 전투 마다하지 않습니다. 다 버텨요. 지금 이 장면에서 조금 이제 무서우면 그냥 이런 데 지키고 둘 수도 있습니다. 물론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 이 두 점은 이제 못 살려요. 하지만 이 정도 바꿔치기도 충분히 이길 만한 결과인데 이세돌 구단 물러서지 않고요. 계속해서 보시면 이세돌 구단의 묘수가 한번 등장하는데요. 이 패를 이겨놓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치중가는 묘수를 보여주니까 왕레이가 대책이 없습니다. 단수 쳤지만 그대로 붙여서 넘어가서 여기를 따내면 당장 못 들어가죠? 이건 잡히지만 여기를 따낼 때는 이렇게 뻗으면 이쪽이 패가 됩니다. 전체 패가 되는 수고요. 왕레이는 이 수도 못 봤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하변 쪽이 만약에 이렇게 살아있는 모양이면 이 싸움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뻗어서 받아야 되고 요 정도로 봤을 텐데 이 치중을 당하니까 당황해서 이쪽을 패를 못 결행하고요. 손을 뺐고 이세돌 구단이 뻗어서 잡으니까 하변까지 다 잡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변 쪽을 잡으러 가지만 이세돌 구단이 이제는 확실히 계산서가 나왔어요. 활용을 다 하고요. 이렇게 호구 쳐서 이겼습니다. 합니다. 이 수는 뭐냐면 여기 지키면 이렇게 다 조더라도 이겼다는 이야기고요. 왕레이도 최대한 집을 많이 짓기 위해 이곳으로 두는데 이세돌 구단이 아예 상변까지 살아오니까 이제는 반면 15집 정도 오히려 백이 유리한 상황이 됐습니다. 대차이죠. 이세돌 구단이 하변에 이 치받음 헤딩 묘수 한 방으로 흐름을 확실히 가져온 한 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세돌 구단의 명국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